오늘은 창원에 있는 불모산을 찾았습니다. 성산구에 있는 성주사 주차장 쪽에 초입에서 출발합니다. 오랜만에 오는 산행이라 게시판의 지도를 보며 코스를 확인합니다. 안내문도 꼼꼼히 읽어봅니다. 안전이 제일 우선이고 중요하니깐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정상까지 사 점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오랜만에 느끼는 비포장 흙길의 감초, 기분이 정말 상쾌했습니다. 안개가 자욱한 숲길은 귀신이 나올 것 같은 느낌마저 들게 합니다. 이정표가 보일 때마다 정상에 가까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한참을 오르다 보니 곰탕 속에서 정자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잠시 이곳에서 숨을 쉬어봅니다. 비는 내리지만 숲의 향기는 참 좋습니다. 비록 온통 곰탕이기는 하지만 이런 곰탕 속 산의 모습도 운치가 있습니다. 드디어 곰탕 속 전망 쉼터에 도착! 힘들었지만 뿌듯함이 밀려옵니다. 이렇게 좋은 곳은 모두가 함께 아껴야겠죠? 이제 진짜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힘을 쥐어짜 내어봅니다. 정상 전망대는 야영이나 취사는 안 됩니다. 잠시 쉬어가는 공간입니다. 정상에 다 와가니 저도 모르게 세 살 먹은 아이처럼 신이 납니다. 진짜 불모산 정상 해발 팔백일 점 칠 미터 도착! 오늘 영상도 뿌듯하게 마무리합니다.